그래도 reopening을 한다라는 거는 중국의 수요가 늘어난다라는 건데, 근데 미국의 reopening과 중국의 reopening은 좀 결정적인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미국의 reopening 같은 경우는요, 코로나가 굉장히 극심했기 때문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와 그리고 중앙은행이 상당한 양의 돈을 많이 풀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백신 맞고 경제 재개를 했을 때는 소비자들이 상당한 양의 현금을 쥔 상태에서 reopening을 할 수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경제 재개 효과가 드라마틱하게 올라왔고 그것이 이제 인플레이션까지 야기하는 수준까지 갔었는데 중국의 reopening은 상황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로 코로나를 아주 철저하게 이행을 2년간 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중국은 인위적인 경기 부양이 거의 없었어요.
네.
재정 지출도 거의 없었고 통화 정책도 그다지 이행을 안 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갑작스럽게 with 코로나로 가는 상황에서는 중국은 지방 정부도 그렇고 소비자들도 그렇고 미국만큼의 많은 현금을 갖고 있지 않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의 이제 과거의 행태보다는 이 with 코로나 그리고 경제 재개의 효과가 생각보다는 크지 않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오늘 뉴스가 나왔던데 지금 이 비자 발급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한하겠다.
네.
어떻게 보면 이 국가 간의 어떤 자존심 싸움이나 이런 것들도 좀 있는 상태이고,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 효과가 아주 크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하고는 있습니다. 네.
중국이 reopening을 하게 될 경우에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세계의 공장이다 보니까 이제 다시 생산하기 위해서 이것저것 사들이고 이러면 유가나 원자재 가격이 오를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게 사실 다행스러운 일일 수도 있겠는데요. 방금 지적해드린 것처럼 중국의 reopening은 미국의 reopening에 비해서 생각보다 파급 효과가 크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실질적으로 중국이 지금 reopening을 해서 수출이나 이런 부분들이 늘어날 텐데 이게 불행인지 다행인지 지금의 미국 경제와 유럽 경제는 과거보다 많이 경기가 둔화된 상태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소비 여력이나 이런 것 자체도 예전보다는 좀 둔화된 상태이기 때문에 올해 중국의 reopening이 인플레이션을 다시 자극할 가능성은 아직까지는 크지 않다고 보이고, 지금으로서는 생각보다 좀 마일드하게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중국의 reopening 같은 걸 앞두고 여행과 관련된 것 투자에도 관심이 있으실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떤 의견을 갖고 계세요?
처음에는요, 다들 중국이 reopening 한다고 하니까 우리나라 화장품 주식들을 굉장히 많이 샀어요.
네.
이게 이제 일거양득이라고 생각을 한 것 같은데 마스크를 꼈을 때는 화장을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근데 일단 다시 화장을 할 거다. 그리고 두 번째가 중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면세점에서 가장 많이 사는 상품이 사실은 화장품이었기 때문에 그 소비가 재개될 거라고 본 거죠. 근데 굉장히 안타깝게도 지금 현재 비자 발급이나 이런 것들이 아주 원활하게는 안 될 것 같고, 그리고 3, 4년 정도 사실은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않는 사이에 중국 로컬 화장품 업체들의 경쟁력이 굉장히 눈부시게 올라갔다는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중국인 관광객들이 우리나라에 온다 하더라도 우리나라 화장품을 사는 것들은 옛날 얘기지 이제는 그런 형태가 안 벌어질 거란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지금 중국 현지 내지는 해외에서는 이 호텔을 사야 된다는 얘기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중국의 이제 마카오 카지노라든가 그리고 이제 이 미국의 이제 라스베가스 이런 지역에 이제 이 엔터테인먼트 관광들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있는데 실제로 최근 보면 이 샌즈라든지 윈 리조트가 미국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홍콩에도 이런 어떤 홍콩 카지노가 별도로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로컬 업체 중에서는 갤럭시 엔터테인먼트라고 해서 중국 로컬 카지노 업체거든요. 이런 회사들의 주식이 많이 상장이 되어 있는데 최근 이제 중국 정부가 중국이 이렇게 이제 너무나도 제로 코로나를 이제 강하게 하다 보니까 이 국가의 어떤 좀 위신도 많이 실추가 되고 그리고 중국 시장에 대한 어떤 거부감들이 너무 많이 커지다 보니까 오히려 이 마카오 카지노를 좀 육성해야 되겠다라는 시각을 가졌다라는 기사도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1월 1일 날 이 업체들이랑 이제 계약을 해요. 그래서 이제 마카오 카지노에서 이 카지노를 이제 영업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권리를 보통은 이제 20년 계약을 하는데 10년 정도로 줄였다 하더라고요.
네.
그 대신 지금부터는 이제 gambling 이외에 정말 이 패밀리 비즈니스라고 해서 패밀리 엔터테인먼트로 와가지고 이제 테마파크를 구경한다거나 내지는 여러 가지 어떤 시설 관람을 할 수 있는 이제 컨벤션 센터 이런 것들을 짓는다라는 약속을 받고 요번에 이제 인허가를 줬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사실은 이런 좀 마카오 카지노가 단순 카지노가 아니라 오히려 관광지로서 거듭나는 뭐 좀 행태가 되지 않을까라고 해서 관련된 좀 회사들을 많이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도 좀 나오고 있습니다.